안녕하세요. 순전한 꿈의 교회 염현진 목사라고 합니다. 어, 예배 깨뜨리기 삼 강으로 오늘 함께 만나려고 하고요. 오늘은 하나님을 향한 예배자의 갈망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잠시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어, 사람이 어, 누군가를 정말 원하고 소원하고 갈망할 때는요, 어, 그 소원하는 그 대상을 향해서 애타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시편에서는 그런 마음을 사슴으로 비유하면서 사슴이 물을, 시냇물을 찾는 것 같이 헐떡이고 애타하고 그런 마음으로 내가 하나님을 찾습니다. 그런 고백을 하죠. 우리가 무언가를 갖고 싶고 사고 싶고 그걸 정말 애타하면 어떻습니까? 가는 곳마다 그것이 보이고 가는 곳마다 티비를 틀어도 다 그 물건만 보이고 사고 싶고 이미 마음속에 품고 싶고 이렇게 마음이 완전히 뜨거워지는 그런 마음이 있지 않습니까? 이 수가성 사마리아 여인을 예수님께서 만나셨을 때 예수님께서 그 만남의 현장의 문을 열어주셨어요. 근데 굉장히 중요한 것이 있는데 그것이 무언가 하면요, 아, 예수님께서 이 수가성 여인에게 오셔서 지금 물을 달라 하고 있다는 거예요. 근데 예수님이 예배의 문을 열어주신 것은 맞습니다. 그런데 진정으로 물을 달라고 하는 것은 사실은 이 여인이 예수님 앞에 했어야 되는 겁니다. 왜냐하면 이 여인은 워낙 그의 삶 자체가 애타고 목마르고 어떤 누군가가 자신을 구해줘야 하는 그런 애처로운 현실 속에 있었어요. 그러면 진정으로 그 여인은 그가 사모하고 바라보는 그 은혜의 대상을 향해서 갈망하고 있었어야 하고, 그리고 그것이 나타났을 때에는 너무나 간절한 마음으로 찾고 소원하고 눈물을 흘려 부르짖으며 그것을 향해서 갈망해야 돼요. 근데 이 여인이 예수님을 만났을 때 나타난 현장의 모습은 무엇이냐? 예수님은 이 여인을 만나고 싶어서 물 좀 주십시오, 대화를 요청하고 이런 만남이 시작되는데, 여인은 오히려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하고 마음속에 무언가 갈망은 있었다라고 하는데 그 갈망이 무엇인지 모르겠어요. 예수님이 눈앞에 나타났고 은혜의 현장이 눈앞에 펼쳐졌는데 정작 갈망하고 있는 그 대상을 향해서 갈망하지 않고 물을 달라 말하지 않고 나를 살려달라고 말하지 않고 몸이 건조하고 냉랭, 냉랭한 거예요. 데이트에서 그런 모습들 여러분 과거에 이렇게 경험들 하셨죠. 뭔가 뜨거운 마음으로 한쪽에서 데이트를 요청하고 만났는데 정작 만남을 가졌더니 이렇게 냉랭한 거죠. 그 만남이 이루어질 수 없죠. 좋은 만남이 될 수 없죠. 예수님과 여인의 만남이 그런 거예요. 예수님은 이 여인을 향해 다가왔는데 갈망하고 소원한다라고 하는 이 예배자는 예수님께 물을 달라가도 못하고 찾지도 않고 몸이 건조한 거예요. 그 예수님께서 십 절에 뭐라고 하냐면요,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네가 만일 하나님의 선물과 또 너에게 물 좀 달라고 하는 이가 누구인 줄을, 메시아인 줄을, 구원자인 줄을 알았더라면 네가 그 구원자에게, 예수에게, 나에게 구하였을 것이다. 그리고 그가 생수를 너에게 주었을 것이다. 아멘. 여러분, 생수는 이 여인에게 필요했던 거예요. 예수님이 사실 생수가 필요했던 게 아니에요. 근데 이 여인은 예수님께 생수를 구하고 있지 않아요. 이 시대에 많은 예배자들이 있다라고 하는데요. 정말 우리가 예수님을 갈망하고 있을까요? 생수를 갈망하고 있을까요? 예배 현장에 예수님의 임재하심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사실 우리들의 눈과 소원과 바람이 예수님 앞에 나와 있는 것이 아니고 또 다른 윤택한 은혜들, 혹은 그분이 주시는 선물, 또 다른 인간적인 기복주의의 어떠한 복을 갈망하고 있어서 예수님 자체는 바라보지 못하고 예수님과의 그 친밀한 사랑은 느끼지 못하고 소원하지 않고 예수님이 옆에 앉아 계신데도 손잡지 않고 예수님이 이곳에 계신데도 무릎 꿇지 않고 경배하지 않고 멀찌감치 가만히 있어버리는 모습. 사실 우리는 진정으로 예수님을 갈망했다라고 말할 수 없는 거예요. 사실 우리의 갈망은 인본주의적인 갈망, 세속주의적인 갈망, 다른 갈망이었다는 거죠. 나를 채우고 싶은 나에게 집중되어 있는 나의 갈망. 근데 예수님은 그걸 꿰뚫어 본 거예요. 오늘 말씀은 굉장히 심리적인 것이고 인간의 마음을 꿰뚫어 보는 거예요. 네가 정말 갈망하고 있었더라면 나에게 물을 달라고 했어야 되는데 지금 아무런 느낌이 없구나. 나를 정말 갈망해라. 나를 그리워하고 예수님의 은혜를 정말 사모하여서 무릎 꿇고 경배하고 눈물로 부르짖어 기도해라. 그런 갈망하는 여인이 되라. 이 말씀을 오늘 이렇게 전해주는 거예요. 네가 만일 하나님의 선물과 나에게 물 좀 달라는 이가 누구인 줄을 네가 알았더라면 네가 그에게 구하였을 것이다. 구하라, 찾으라, 두드리라. 오늘 이 말씀 기억하면서 하나님을 진정으로 갈망하는 예배자 되시기를 간절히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리겠습니다.